자, 지금부터 2022학년도 수능 물리학 1 16번 시간 속력 속도 그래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 한 2, 3등급 정도 수준의 문제인데 기초가 부족한 학생들한테는 조금 어렵다. 자, A는 처음부터 끝까지 등속력 V로 계속 직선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B는 자, A가 요 P점을 통과하는 순간에 정지해 있다가 PSQ까지 등가속도, QSR까지 등속도, RSS까지 등가속도로 움직이고 요 RS를 두 놈이 동시에 통과했어. 그리고 요 길이는 LLL로 갔습니다. 자, 그럼 일단 시간 속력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B부터 그려보자. B는 처음에 정지해 있었지. 여기 점이 찍히겠네, 0에. 자, 그 다음에 PSQ까지 얘는 등가속도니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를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Q에 왔을 때 요 시각을 선생님이 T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QSR까지는 등속이잖아, 그지? B는 등속이니까 등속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네. 자, 근데 어디까지 움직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 길이가 LL로 같잖아, 그지? 그러면 요 시간 속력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 이동 거리니까 요 삼각형 면적하고 요 사각형 면적이 같아야 되니까 요게 2대 1이 되면, 2대 1이 되면 요 삼각형 면적, 사각형 면적이 같겠지. 그러니까 2대 1이 되면 되니까 요 놈이 얼마면 됩니까? 2분의 3t가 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일단 B 거다. 자, B는 이 이후에 다시 등가속도라고 되어 있으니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해도 좋고 일정하게 감소해도 좋은데 그거는 일단 A를 보고 판단을 해보자. 자, 그 다음 A는 보자. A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V잖아. 자, 그러면 요렇게 움직였을까? 요렇게 움직였을까? 자, R까지 요 놈이 이제 R을 통과하는데 R까지 두 놈이 동시에 통과를 했거든. 그럼 R까지 두 놈의 이동거리 2L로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요 사다리꼴 면적이 2L이면 자, 요 사각형 면적도 2L이 돼야 되니까 위에 가면 더 넓어져서 안 되겠지. 그러니까 한 요 정도로 지나가야 요 사다리꼴 면적 A가 지나간 면적하고 B의 사다리꼴 면적 같아지겠지. 그지? 그래서 자, A는 요렇게 V로 등속으로 달리고 있겠지. 자, 그래서 요 R점을 두 놈이 동시에 통과를 했어. 자, A는 계속 등속이니까 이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등속으로 가겠지. 어느 정도까지 갈까? 자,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자, A 같은 경우는 요 길이가 2대 1이니까, 2대 1이니까, 2대 1이니까, 요 사각형 면적하고 요 사각형 면적이 2대 1이 돼야 되거든. 2대 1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 요 길이도 2대 1이 되면 되겠지. 2대 1이 되면 되겠지. 그러니까 요 길이는 요 길이의 반을 더해주면 되니까 이놈의 반이 얼마입니까? 이놈의 반이 4분의 3t니까 여기다 4분의 3t를 더해주면 얼마입니까? 요놈이 4분의 9t가 되겠네. 됐나? 자, 그래서 A 거는 이제 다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럼 B는 어떻게 될까?
B는 마지막에 끝을 내야지. 자, RS는 두 놈이 여기 동시에 도착을 했으니까 동시고 시간도 같고 거리도 같으니까 면적이 똑같아야 되거든. 그럼 A가 이동한 거리가 요만큼 이게 L이란 말이야. 그럼 B는 요렇게 움직여야 되겠지. 요렇게 가면 더 넓어져서 안 되지. 요렇게 움직여야 A가 움직인 거리 요 사각형 면적하고 B가 움직인 거리 요 사다리꼴 면적이 같아지겠지. 자, 그러니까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 합동이 되면 요 사다리꼴 면적하고 요 사각형 면적이 같아지겠지. 이게 이제 B의 최종 모습이야. 자, 그럼 일단 그래프는 대략 다 그렸다. 자, 일단 그러면 일단 우리 일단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니은을 먼저 한번 해결을 해보자. 니은. 자, B가 P에서 Q까지 걸린 시간이 얼마냐고 물었지. 걸린 시간은 지금 T잖아. T. 요 T를 구하라는 거지. B가 P에서 Q까지니까 요 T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어떤 걸 이용할 거냐면, 자, 우리는 요 면적을 한번 이용을 해봅시다. 자, 요 면적이 얼만데? 자, 요 면적이 A가 요까지 왔으니까 요 면적은 2L이 되겠지. 요 사각형 면적은 2L이 되겠지. 사각형 면적이 얼마라고? 2L. 요게 이동거리다, 그지? 그럼 이 사각형 어떻게 구하는데? 가로 곱하기 세로지. 자, 가로 곱하기 세로 해보자. 자, 2분의 3t 가로 곱하기 세로가 V지. 요렇게 식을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뭘 구한다고? 요 t를 구한다고 돼 있지. 그러면 t에 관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네. 그러면 t에 관해서 정리를 하면은 얼마입니까? 요 곱하면 4L이고 요 3V 남은 거 저쪽으로 나눠주면 3V 나눠주면 되겠지. 그래서 t는 3V분의 4L이 나오네. 3V분의 4L이 나왔지. 그래서 일단 니은은 맞네. 됐나? 요 면적을 이용해서 요 t 값을 구했어. 자, 요까지는 뭐 그렇게 많이 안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기역이 조금 어려운데, 자, 우리 기역 디귿을 해결하려면은 요 B의 최고 속력 요 값을 우리가 좀 구할 수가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우리 B 값을, B의 요 최고 속력 요 small b 값이 얼마인지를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러면 요번에는 쌤이 요 삼각형의 면적을 이용해 보겠다. 요 삼각형 면적은 얼마지? 당연히 여기 PSQ까지 요 거리니까 요 삼각형 면적은 L이 되겠지. 한번 써볼게, 쌤이. 요 삼각형 면적은 L이야. 자, 삼각형 면적 내는 공식은 2분의 1의 밑변의 길이 T고 높이가 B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B를 한번 구해보자. 자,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요거를 1식, 요걸 2식으로 했을 때 우리 중간에 여기 분수를 만들어 보자. 요 분수를, 분수, 여기도 분수, 여기도 분수를 만들어 보자. 그러면 요거 LL 약분되지. 요거 TT 약분되지. 요거 22 약분되지. 그럼 남아있는 애가 여기서는 2입니까? 여기서는 남아있는 애가 분모가 B 남았고 분자는 3V가 남았나? 요 식에서 우리는 B를 구할 수가 있네. 자, 그럼 B는 얼마 나옵니까? B는 2분의 3V가 되겠지. 그래서 요 값이 지금 2분의 3V라는 걸 알아냈네. 됐나? 자, 그러면 요게 V고 요게 2분의 3V잖아. 요 간격이 그러면 2분의 V네. 그러면 요 삼각형, 요 삼각형 합동이니까 요것도 요 간격이 2분의 V일 테니까 요 B의 최종 속력은 요게 얼마입니까? 2분의 V가 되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요 간격이 2분의 V, 2분의 V, 2분의 V 같네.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시각을 구할 수가 있네요. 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닮은 꼴이지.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닮은 꼴이야. 자, 지금 길이의 비가 얼마입니까? 요게 V이고 요게 2분의 3V니까 2대 3이지. 요게 2대 3이면 요것도 2대 3이지. 그러면 요게 얼마가 되면 요게 2대 3이 되네. 요게 t니까. 요게 3분의 2t가 되겠네. 요 점이. 맞나? 그래서 일단 요 점을 알아냈어. 자, 요렇게 해놓고 이제 기역을 보자. 자, 기역을 봅시다. 자, A가 Q를 지나는 순간. 자, A가 Q를 지나는 순간이 어디지? 잘 보세요. 요게 지금 제일 어렵다. 자, A는 지금 여기서부터 요 R까지 2L을 갔거든. 그게 여기 R에 간 요까지, 요 면적 A가 달린 요 면적이 2L이라고. 요게 맞나? 요게 2L인데 Q는 가운데 점이잖아. 그러면 A가 Q를 통과한 순간은 요 사각형의 면적을 반으로 쪼개야 되겠지. 그럼 결국 요 길이를 반으로 쪼갠 시각이지. 그러면 2분의 3t를 반으로 쪼개면 여기 2분의 1 곱해주면 얼마야? 4분의 3t지. 그래서 4분의 3t가 어딨나? 4분의 3t는 요 사이에 여기 4분의 3t가 있겠지. 4분의 3t. 왜? 4분의 3은 여기 3분의 2보다 크잖아. 그지? 요때 A가 바로 Q점을 통과를 했네. 됐나? 다시 요 사각형 면적이 2L이니까 요 사각형 면적이 반동갈이 나는 요 시점, 요 값의 반이겠지. 요때 A가 Q를 통과를 했어. 맞나? 그럼 A가 Q를 지나는 순간의 속력은 V일 거고, 그때 B의 속력은 여기 더 올라가네. 여기네, 여기네. 요게 B 속력이지. 요게 A 속력이지. 자, 그러니까 누가 더 큽니까? B가 요 A의 속력보다 더 크지. 그러니까 일단 기역이 맞네. 자, 요게 조금 어렵다.
자, 그럼 디귿은 이제 다 해결이 저절로 된다. 그래서 일단 기역, 니은은 맞고 디귿을 보자. 자, 디귿은 B의 가속도의 크기가 PQ하고 RS 누가 더 크냐고 물었지. 크기는 절대값이다. 그러면 B는 요 기울기, 요 기울기하고 요 기울기 누가 더 크냐고 물은 거잖아. 그럼 기울기를 구해볼까? 기울기는 가속도고 크기는 절대값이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PQ 사이의 기울기하고 RS 사이의 기울기를 구해보자. 누구 거? B 거. 자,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지. 자, T분의 B인데 B 우리 구해놨네. 2분의 3V지. 그 다음 요 기울기는 얼마인데? 요 기울기는 X가 요게 요 간격이 얼마입니까? 요 간격이 4분의 3t지요. 4분의 3t. 그리고 내려온 요 값은 요 값이 얼마입니까? 요 값이 V지. 그래서 절대값이다. 절대값 V다. 그지? 그럼 누가 더 큽니까? 그러면 여기 TV 약분하고 TV 약분하면 얘는 지금 뭐가 남습니까? 2분의 3이 남고 이쪽은 올라가면 올라가면 3분의 4가 되지. 누가 더 커? 2분의 3이 더 크다. 그지? 그래서 앞쪽 놈이 더 크네. 자, 근데 뭐라고 돼 있어? 가속도의 크기는 앞쪽 놈이 뒤쪽 놈보다 작다. 그러니까 틀렸네. 앞쪽 놈이 더 크네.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몇 번이 답입니까? 답은 3번이 답이 되겠다.